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김인상 목사님 강의 참 잘 들었고요. 우리 또 서, 서중앙교회, 광주 서중앙교회 이정환 목사님 사례 잘 들었습니다. 저희 신창교회는 올해로 백구 주년을 맞은 고목입니다. 그래서 참 싹도 안 나고 또 꽃도 잘 안 피고 더군다나 열매도 잘 맺기가 어려운 고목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면소재지라고는 하지만은 화장지 하나 살 수 있는 슈퍼가 없는 그런 면소재지, 학교는 곧 폐교 위기에 놓여 있고 자연 부락 속에 위치한 아주 작은 교회입니다. 저희 신창교회가 어, 이천십이 년에 백 년의 선한 이웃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걸고 어, 대단히 예, 거창한 어, 백 주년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사진을 보고 그때 행사를 이렇게 점검하면서 백 주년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외부 인사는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들만의 잔치였죠. 연합회장님도 오시고 합회장님도 오시고 각 기관장님들도 오셨지만은 어, 정작 바로 앞집, 옆집, 아저씨, 아줌마 한 분 오시지 않고 뭐 가까이 기관장 한 분 오시지 않아가지고 오셔서 축하하고 격려하고 이런 행사가 없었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에, 제가 이천십육 년에 에, 발령을 받아서 음, 이런 질문을 서로 나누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만약 당신의 교회가 문을 닫는다면 지역 주민 누군가가 그 사실을 주목할까, 아니면 지역 주민 중 어느 누구라도 그것에 관심을 가질까? 아, 상당히 회의적이었고요. 음, 그러면서 어, 우리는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데려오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이제 더 이상 하지 말고 좀 새로운 질문을 하자. 더 이상 교회를 에, 그들의 삶의 일부분으로 여기지 않는 우리 지역 주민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지역 주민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무엇인가, 이런 이제 의제를 가지고, 이것은 뭐 나중에 나온 버블을 터트리라에 나오는 내용이지만은 아, 이러한 내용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천십육 년 제가 부임해서 장로님들과 직원들과 많은 대화를 에, 나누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칠이봉사 백이십구 쪽에 있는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전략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실행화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어, 장로회에서 직원회에서 또 안교, 선교 임원에서 많은 이제 논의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건강한 음, 교회에 대해서 일찍 접했기 때문에 이 질적 특성을 좀 진단하고 이 질적 어, 특성을 하나하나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좀 사역을 해야 되겠다라는 방향을 일찍 잡았거든요. 어, 처음에 부임해서는 음, 이 진단을 못했습니다. 십육 년 지나고 십칠 년 지나고 십팔 년도 초에 저희들이 이 선교부와 협력해서 자율적 교회 성장 진단을 했는데요. 상당히 굴곡이 심했습니다. 어, 이제 보시다시피 예, 평균치 이상인 부분이 있고 평균치 한참 못 미치는 그런 점수를 받은 부분도 있는데요. 어, 다행인 것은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초까지 저희가 초에 진단은 하지 않았지만 에, 나름대로 주력한 부분에 있어서 전인적 소그룹이라든지 사역자를 세우는 지도력, 또 기능적 조직, 에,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진전을 보였습니다. 필요, 특별히 필요 중심적 전도. 근데 여전히 열성적 영성이나 영감 있는 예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은사 중심적 사역, 요 부분이 이런 그 사, 이 기능적 조직과 필요 중심적 전도와 같이 상승을 할 줄 알았는데 이 부분이 이 평균치 이하로 나온 것은 저도 조금 어, 의아해, 의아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교인들이 평균치 이하인 부분에 대해서 좀 실망한 했다기보다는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그리고 주력하고 애쓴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한 진전을 보였다라고 하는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게 됐고, 그 이후로 이제 최소치 요인으로 나타난 부분에 좀 신경을 쓰고 또 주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음, 이런 논의와 함께 저희에게 이렇게 공론화시킬 수 있었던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이천십육 년 삼 기 지역사회에서의 교회 역할, 아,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일 기, 이 기, 예, 이렇게 심도 있게 논의했던, 예, 각 부서나 회의를 통해서 논의했던 것들이, 예, 이때, 예, 교과 토의를 하면서 이제 교회 전체적으로 공론화됐고 인식을 전환하는 그런 기회가 됐고, 또 마침 희망 이공이공 연합회의, 예, 그런 어떤 비전과 또 핵심 과제, 목표, 이런 특별히 이 전략에 있어서 지역사회에서 선한 이웃이 되기 등 이런 어떤 부분들이 예, 필요 중심적 어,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상당히 동기부여가 되고 격려가 아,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어떻게 필요 중심적인 에, 전도를 할 것인가, 시대를 읽어야 된다 해서 저희들이 그 정부 복지 정책, 또 각 아, 읍면동, 저희가 속한 신창면이 어떤 그 정부 정책에 따라서 어떤 복지 정책을 쓰는지, 예, 이제 면장님 만나고 또 맞춤형 복지팀장 만나면서 어, 이제 예, 우리가 스스로 찾기보다는 이미 이 맞춤형 복지팀의 목적이 예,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찾아가는 것이고, 또 저희 혼자 뭐 처음부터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에, 에, 맞춤형 복지팀과 또 지역에서 이미 활동하고 있는 봉사팀들과 협업해서 어, 일을 하게 하는 어, 그러한 이제 에, 복지 정책을 저희들이 이제 알게 됐고, 그래서 저희들이 에, 이제 삼류희망 나눔 센터라는 이름으로 이제 지역사회 봉사를 지역 가마력 센터를 시작하기 위해서 어, 교회 간판을 바꾸면서 그 옆에 엘이디로 삼류희망 나눔 센터라고 하는 이제 정식, 저희들이 어, 이 삼류희망 나눔 센터에 대해서 고유번호증을 받고 비영리 단체가 아닌 비영리 법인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 사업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다만 그 정관에 의해서 그 임원들이 이 수익을 분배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 이 비영리 법인의 법인이 수익 사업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렇게 하면서 저희들이 제일 먼저 이제 이천십육 년 또 십칠 년 좀 이 가마력 센터를 사업을 하기 전에, 필요 중심적 전도를 하기 전에 좀 더 이렇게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한 것이 뭐냐면 전인적 소그룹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이렇게 작은 교회로 나누어서 음 이제 리더들을 키우고 매주 리더 어, 회의 또 교육, 어, 영적 친교를 나누면서 또 어, 이 말씀을 가르치고 전, 심지어는 이제 전도에 각 그 작은 교회 전도의 강사로까지도 일을 할 수 있도록 계속 리더들을 양육을 시키면서 이제 각 작은 교회가 내부적으로는 사랑하는 우리 공동체로 세워가자. 그리고 밖으로는 칭찬받는 서로 공동체가 되자. 그래서 내부적으로 또 외부적으로. 그래서 작은 교회가 결국은 이 삼류희망 나눔센터의 활동의 주체가 되도록, 음, 대외적으로 주체가 되도록 그렇게 이제 구조적, 이 기능적 구조를 이제 갖추게 된 거죠. 그래서 전인적 소구로 어, 지도력을 세우고 또 구조를 조정하고 이런 이제 에, 기능, 그 기능적 조직, 예, 필요 중심적 전도를 위해서 어, 이 자연적 교회 성장 음, 여덟 가지 질적 요소 중에 에, 필요 중심적 전도를 위한 그런 기반들을 전인적 소구로 또 지도자를 세우고 기능을 새롭게 하고 뭐 이렇게 내부적으로 사랑의 관계를 구축하고 어, 이런 어, 네, 이제 체제를 만들어 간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화요일에 각 교회별로 따로 모여서 이렇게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고 또 말씀의 교제, 말씀의 교제도 가르치거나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친교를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삼 부에 있어서는 선교 봉사 및 중보기도 하면서, 그리고 각 구역 교회마다, 작은 교회마다 요 양식이 조금 다릅니다. 특별히 다른 부분은 여기 그 구도자, 어, 새 이웃, 회복 대상, 장기 결손자 명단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한, 뭐 한 이제 일 년, 이 년 지나다 보니까, 아, 한 열 명, 열두 명 되는 작은 교회가 약 오십 명 이상의 이제 구도자들을 이렇게 확보하고, 어, 이제, 에, 이 투 씨 파이브 단계에 따라서 어떻게 각 사람들을 접촉할지 이렇게 계속 확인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요. 이게 이제 작은 교회가, 어, 그 모든, 음, 그 교회 활동에 중심이 되고 주체가 돼서 각 개인을 격려하고 이제 이 팀 사역이 이루어지게 하는, 은사 중심적 사역이 이루어지게 하는 이 삼류희망 나눔 센터에 또 통해서 영혼들 브릿지 역, 접촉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이제 구조화를 시킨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교회와 내부적으로는 교회와 이 작은 교회와 외부적으로는 삼류희망 나눔 센터가 이렇게 투톱을 가, 투톱, 어, 두 날개를 가진, 예, 그런 이제 기능적 구조를 갖추고, 갖추면서, 어, 대외적으로 필요 중심적 전도에 매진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과정에서 교회와 또 연합회와 지역의 행정복지센터를 포함해서 행복키움 추진단이라고 하는 거는 이 지역사회에서 이미 예, 행정복지센터와 연계해서 봉사활동을 추, 추진하고 있는 여러 그 어, 단체들이 이 행복키움 추진단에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조를 예, 갖추게 됐고, 저희는 복지, 건강, 교육 영역에서 어, 이제 이렇게 봉사를 하겠다 이제 하면서 어, 이렇게 면사무소와 또 행복키움 추진단과 엠오유를 맺고 이제 함께 활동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에 에, 아주 쉽게 또 단순한 거로 시작을 했습니다. 뭐 가사 도우미, 에, 이렇게 위로 방문, 어, 조손 가정 돕기, 반찬 봉사, 이, 이 화면을 좀, 네, 이렇게 간단하게 에, 의뢰를 받아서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일, 가서 이야기 들어주는 일, 청소해주는 일, 이렇게 청소해주다 보니까 뭐 등도 갈아달라고 하고 벽지도 붙여달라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에, 이렇게 그야말로 필요 중심적인 일을 하게 된 거죠. 처음에는 이게 작게 시작을 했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활동하는 것을 포트폴리오 만들면서 또 이렇게 문서로 잘 저장을 하면서 그 면사무소에 계속 행정복지센터에 보고를 하면 거기에서는 이렇게 지역 신문에 이렇게 또 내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칠 년에 들으, 들었으면서 저희들이 디딤돌 프로젝트 어, 에 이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육천만 원 예산으로 해서 어, 복지사역, 건강사역, 또 교육, 문화 이런 사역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에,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은사적으로 또 팀별로 어, 은사적 어, 사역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해서 하여튼 다양하게 이제 추가해서 생일상이라든지 뭐 교회 여러 가지 활동들을 이제 확대하고 그러면서 이제 지역사회에 필요한 전도도 필요 중심적 그야말로 건강 세미나나 이런 뭐 이렇게 전개해 나가게 됐고, 어쨌든 그러면서 어, 네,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이 없어요, 저희 교회에. 근데 이제 앵콜을 통해서 안식 오후 활동이 활성화되고 아이들이 모여지고 그러면서 저희 소식이 이렇게 소개되고 뭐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뭐 일 년이나 이렇게 이제 이 년 지난 다음에 에, 감사 예배 드릴 때 우리 면장님이 와서 축사해 주시고 또 그 임원들이 예, 참석해서 같이 예배 드리고 또 이렇게 예, 격려하고 어, 이렇게 하면서 어, 햇수로 사 년째 되는 때는 아산시장으로부터 어, 세 차례 거쳐서 각 영역별로 어, 표창을 받고 그러는, 그러면서 이제 십육, 십칠, 십팔, 십구 한 사 년째 돼서는 어, 새 가족이 예, 한 열아홉 명가량, 아, 일흔 명 포함해서 침례를 예, 예, 이렇게 새로운 신자들이 늘어나는 그런 경험을 예, 하게 됐습니다. 아빠가 지금 통화할 수가 없어요. 이따가 십 분 후에 할게요. 네, 그러면서 저희들이 이제 에, 작년에 에, 팔월에 에, 이 디딤돌 희망이공 음, 사업이 끝났어요. 끝나면서 이제 재정이 부족하게 되면서 작년 칠월에 저희들이 한 일 년 반 동안 준비를 해서 어, 재정이 이제 에, 이 디딤돌 희망 이공이공 지원이 끝나게 되면 어떻게 이 사업을 지속하고 재정을 지원할 것인가 해서 뭐 교회가 또 삼분의 일, 또 기부금 삼분의 일, 또 우리가 뭔가 이 수익 사업을 해서 삼분의 일 이렇게 충당을 하자. 이 희망 이공이공이 연합회 삼분의 일, 합회 삼분의 일, 교회 삼분의 일 이렇게 충, 지원이 됐듯이 그렇게 이제 재정 지원을 하자 해가지고 이들이 이제 작년 칠월에 누룽지 사업 시작해서 지금까지 만 일 년이 됐고, 겨울에는 애들 주려고 만들어, 만들기 시작했던 누룽, 이 붕어빵이 장사가 대박이 났어요. 안식일에 만들어 주려고 했던 이 붕어빵이, 아, 주중에는 그럼 누룽지 가게 앞에서 <laughs> 팔아보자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가게가 면사무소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좋은 반응을 얻었고, 어, 재정을 조금이라도 확충하는 그런 기간이 됐고, 저희들이 그러면서 올해 내년에 해외 봉사와 선교를 위해서 이제 한 에, 하우스 농장을 시작하게 됐고, 올해는 이제 전략적으로 어린이가 없지만 개척대 교사 열두 명이 모집이 돼서 지금 교육을 하면서 어린이 사업에 이렇게 좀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저희들이 이천백이십 주년 기념 때는 꼭 삼녀 희망 나눔 센터를 건립을 하자, 그런 어떤 목표를 가지게 됐습니다. 어, 네, 어, 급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까 우리 김인상 목사님 강의하실 때 에, 이렇게 토, 토의 제목을 주셨잖아요. 에, 첫 번째가 뭐였냐면은 그 봉사와 영혼 구원의 갭, 예, 그리고 이런 봉사를 하면서 교인들이 지치지 않느냐 하는 문제. 세 번째는 어떻게 이렇게 이제 필요 중심적 전도를 하면서 이렇게 물리적 필요 중심의 전도를 하면서 어떻게 어떤 정신적, 어떤 정서적 어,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상담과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렇게 접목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위 주제를 주셨는데, 어쨌든 저희가 육 년 이렇게 제가 올해 육 년째 일하면서 신창교회에서 일하면서 작년과 삼 년 전에 이 년 동안 침례자가 없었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저도 아, 이, 그러면서 이제 에, 뭐 입만 무성하다, 어, 또 뭐 이 소문만 무성하다, 뭐 이런 이제 얘기가 안팎으로 좀 들리면서 아, 교인들이 이 영혼 구원의 실제적인 경험이 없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에, 좀 의기소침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에, 교인들을 격려하고 어, 위로하는 어떤 내부적으로 평가도 하고 하는 자리에서 어, 교인들이 한결같이 결론적으로 말한 것은 너무 행복하다. 어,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어, 예전같이 침례를 줬으면 벌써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열아홉 명 이천십구 년에 이분들 뭐 벌써 우리 침례 줬을 거다. 그런데 에, 우리가 영혼 구원에 대한 새로운 그런 어떤 어, 인식을 하면서 어, 그 동화되는 과정을 충분히 갖자. 그리고 침례를 받기 전에 제자 훈련, 제자가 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충분히 예, 밟자, 기다리자. 교인들이 그렇게 굉장히 성숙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됐고요. 오히려 교인들은 제가 혹시 이렇게 에, 앞에서 끌어가면서 침례자가 없어서 어, 목회자가 좀 의기소침하지 않을까, 힘이 빠지지 않을까, 오히려 겨, 걱정하고 저를 격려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도 어, 보게 됐습니다. 감사한 것은 올해 여러 침례 결심자가 생기고 또 이 년째, 삼 년째 나오고 있는 일용량들이 있어서 구월에는 많은 분, 많은 수확이, 영적 수확이 있을 것으로 지금 결심자가 나오고 해서 교인들이 구월에는 아주 굉장한 축제를, 영혼구원 축제를 벌이겠다 이렇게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창교회가 충청합회에서 이 면소재지 조그만 교회, 우리 충청합회는 이 리단위 교회도 많고 이게 작은 면소재지에 있는 교회도 참 많이 있어서 어, 저희의 이런 작은 경험이 예, 몇몇 교회들에게 좋은 음, 아이디어를 주고 격려가 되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서없이 전화가 자꾸 와가지고 제가 초조해서 아, 마쳤습니다.
예. 아, 예. 아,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 작은 그 시골 지역에서 그런 놀라운 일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아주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아, 정말 훌륭한 혁신을 가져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이제 가을에 드디어 이제 침례자도 생긴다고 하니까 더더욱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나무를 심어서 과일을 따는 데는 오 년, 육 년이 지나야 됩니다. 유실수를 심어가지고 열매를 따려고 그러게 되면은 일 년 만에 못 땁니다. 오 년 지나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제 지금까지 뿌린 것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수확의 예상이 분명히 됩니다. 그리고 교인들이 행복해하고 영적으로 살아나야만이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예, 이제 그런 과정이 있다고 생각되니까 기대가 되고요. 또 목사님 목회에 정말 좋은 행복한 보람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